그러면은 초얀 월급 맞추기. <laughs> 오케이. 야, 너네 좋은 말로 할 때 1월달 월급 언젠지 불어. 뒤지고 싶지 않으면. 나 오늘 거의 뭐야, 베란다라고 하나? 거기 좀 치웠어 오늘. 아, 뭔지 알지? 막 물건 쌓여있는데 그냥 애써 외면하는 곳이었거든? 저건 우리 집의 일부가 아니다. 저기는 그냥 내가 사용하는 공간이 아니다. 저긴 다른 사람 집이다. <laughs> 베란다 정리하다가 진짜 오만 가지 물건이 다 나와. 나 마우스도 하나 건졌어. 뭐 언제부터 내가 샀는지도 모르겠는 마우스가 하나 있네? 이게 뭐지? 나 이런 거 산 적이 없는데. 근데 돈 주고? 내가 설마 훔친 건 아닐 거 아니야. 이거거든요? 뭘까 이게? 이게 왜 있을까 나한테? 아니야, 지금 랜덤박스에서 나온 거는 다른 거야. 이거는 아, 작년이요? 나 작년에도 랜덤박스 했어? 모르겠어요. 맨날 사오니까 기억도 안 나요 이제. 동생이 나보고 maximalist? 나는 너무 maximalist래. 자꾸 그 외로운 걸 구매로 채우지 말래. <laughs> 저희 엄마 아들도 나가 살자마자 미친듯이 뭘 살제낀다고? 같은 30대 혼자 사는 남자들이란? <laughs> 야, 너네 30대 남자를 잡아. 30대의 남자가 얼마나 돈을 헤프게 쓰는지 아니? <laughs> 그런 통계가 있어. 약간 남자는 30대인가에? 30대인가가 돈을 제일 많이 모으는 시기라 그랬나? 약간 그래가지고 그런 게 있대. 하세님도 30대에 재물운이 있다고 하지 않았나요? 나는 안 그래도 그 아줌마 고소하려고 거짓말했어. 준비 중이야 지금. 어디서 영업하는지 찾으면 바로 고소할 거야. 30대 남자를 잡아. 면도는 매일 하시는 건가? 네, 맞아요. 매일 해요. 샤워하고 면도하고. 요즘은 또 약간 그래도 뭐 하나 발라. 원래는 상남자 김항세 얼굴에 뭐 바르는 거 허용하지 않았는데 요즘은 그래도 그 수분 크림인지 뭔지 그거 하나 발라요. 아니야, 원래 얼굴은 원래 옛날부터 안 바르면 그 찢어지는 느낌이 너무 좋았어. 와, 씨발, 내 얼굴에 병균이 하나도 없는 느낌. 얼굴이 쫙쫙 당겨지면서 내 병균이 다 죽어갖고 없는 느낌. 너무 좋아해요 그 느낌. 네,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게. 알아, 무식한 논리인 거. 요즘엔 바른다고. 그래서 바르면 좋네. 씻고 나서 더러운 거 바르는 느낌이야. 얼굴에 한 겹 뭐 올리는 느낌. 개 싫어. 저요? 완전 완전 건성일걸요? 저는 지성은 아닐 거예요. 무지성이라고요? 시작하는 거야 우리? 너네가 먼저 시작했다. <laughs> 우와, 신기능이다 이러고 있네. 저거 나온 지 존내 오래됐는데. 하여튼간에 우리 노인네들 느려요. 어르신들, 저 그림도네라는 게 생겼어요. 한번 노력해봐 한번. 어떻게 할 줄 모르겠다고? 하지마 그러면 그냥. 31살님 어르신이라니? 나 아직 30이야. 왜 이래? 밖은 추운데 오자마자 뜨끈하다고요? 그니까요. 제가 아니 12월 13일에 에어컨 트는 새끼가 어딨습니까? 열이 받아버려. 하투자야, 오늘 많이 힘들었니? 오늘 또 격해졌네. 며칠 조용하더니. <laughs> 마취총 쏴달라고요?
<laughs> 쌌습니다. 저렇게 긴 시간 동안 한결같은 것도 대단하다고 생각한다고? 나도 그렇게 생각해. 솔직히 진짜 길어야 3달? 막 하세님 좋아요, 막 하세님 뭐 막 이러면서 막 보통 2주 컷! 2주 하고 없어져. <laughs> 어지간한 어그로만큼 힘들었어요 처음에. 나도 힘들어. 난 오죽하겠니. 야, 나는 오죽하겠니. 어? 다 좋은데 막 불편해하는데 난 오죽하겠니. 아니 웃는 얼굴에 어떻게 침을 뱉어. 차라리 씨발 욕을 해. 밴이라도 좀 시원하게 하게. 아니 좋다는 애를 어떻게 밴을 해요.
저도 충신 컨셉 참 오래 했죠. 히읗 앞으로도 계속 충신.
아 놀래. 당황했잖아. 그만한다는 줄 알고 믿고 있다고. 근데 너는 가끔 뭔가 이상하게 좀 그 피아 식별이 안 될 때가 있어. 그거는 그냥 어쩌다 한번 그러는 거지. 굉장한 충신이었는데 좀 아닌 것 같은 때도. 한 달 뒤에 31 하세는 한 달 뒤에 31. <laughs> 민댕도씨님
구독은 하지만 늘 방송엔 없어서 죄송합니다.
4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아닙니다. 구독해놓고 그냥 뭐 잊고 사셔도 됩니다. 구독만 풀지 마세요. 내가 꿈꾸는 방송 생활, 나를 구독한지도 모르는 사람을 한 500명만 만들어 놓고 연금처럼 쓰는 거야. 방송 접어도 이제 매달 구독비가 들어오는 아주 그런 행복한 생상을 하고 있어요. 그런 거 속으로만 좀 상상하면 안 되냐고? 진짜 우리 오랑우탄 취급하는 거야 뭐야? <laughs> 아니야. 자신이 오랑우탄임을 눈치채는데 <laughs> 58개월이 걸렸대. <laughs>
저는 간신 컨셉 계속 유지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낮방이랑 일방이랑 지원겜으로 공포겜 계속 뽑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시발로마. 왜 간신이 된 거지? 분명히 충신 쪽이었던 것 같은데 뭐가 저 사람을 바꾼 거지? 나는 응원했는데 분명히 좋은데 취업하라고 격려까지 하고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지? 알아, 무식한 논리인 거. 아 왜 나빵 그만 뽑아. 뽑았잖아 이미.
월급날 맞추시면 5만원 상금.
야 비켜, 야 비켜, 너 비켜. 아이씨. 일단 내 수금일지를 켜볼까? 사람들의 약간 월급일을 약간 따져봐야 돼. 25일날 있었고 얘는 10일이었고 <laughs> 10일날 좀 애들이 월급을 많이 받았네. 10일이다. 월급을 받았으니까 이미 도네를 한 거고. 하세님 괜히 냈겠어요 이 문제? 오늘인가? 돈 굳었어 아싸? 그럼 언젠지 알려줘. 다음에 뜰게. 알고 보니까 월급날이 없다고요? 월급날이 없는 거 그럴 수도 있지. 나도 뉴비한테 내가 주고 싶은 날 주는데 뭐. <laughs> 정해진 날 없습니다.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한 달 내내 안 주고 싶을 땐 어떻게 하냐고요? 어? 모르긴 몰라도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주진 않았던 것 같은데요. 그지 뉴비야? 이번에도 거의 두 달 만에 준 거 아니었니?
몰라? <laughs> 쟤도 몰라요.
드리고 싶어서 충전했으니 그냥 드려요. 그치만 다음 달은 맞추셔야 함. 키키키키.
알겠습니다. 다음 달에 꼭 맞춰볼게요. 그러면은 초얀 월급 맞추기. <laughs> 오케이. 야, 너네 좋은 말로 할 때 1월달 월급 언젠지 불어. 뒤지고 싶지 않으면. <laughs> 아씨, 저걸 말하지 마. <laughs> 아, 저걸 진짜 말하고 앉았네. 아씨, 짜증나. 재미없게. 아, 몰라. 유튜브 영상에 존나 자연스럽게 달력에 니네 월급 적혀있는 거 이상하대. 생각해보니까 이상한 거 같아. 1월달 월급 언젠지 불어. 선생님이 유명해져서 오은영 그 선생님에게 상담받아봤으면 좋겠다고요? 그분 엄청 비싸지 않나요? 근데 만약에 내 애기가 성격이 진짜 좀 진짜 답이 없으면 안 아까울 것 같긴 해. 그 돈에 만약에 고쳐진다고 하면. 선생님이랑 성격 똑같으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? 미래의 자식이. 야, 씨발, 나랑 성격 똑같으면 로또지. 어? 우리 부모님은 진짜 복 받아야 돼. 진짜 복 받은 거야. 진짜 나 같은 성격? 나 같은 아들이 있다?
뭔 소리지?
이건 복 받은 거지.
뭔 소리지? 뭔 소리야?
아니, 내가 아빠한테 돈이나 내놔 너 뭐 돼? 이러진 않잖아요. 님들한테 그러는 거지. 내 아들이 만약에 돈을 벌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. <laughs> 그것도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되긴 하는데 뭐 괜찮습니다. 뭐 나쁘지 않아요. 사장님 아버지한테 먹기 싫은 거 드린다면서요. 크크. 아, 저 집에서 되게 효자예요. 가끔 불타서 그렇지. 야, 그 콩밥 싫어갖고 콩 그거 아버지 드리는 게 그게 뭐 그렇게 엄청 불효야? 아버지 건강하시라고 이렇게 콩 더 드리는 건데? 하세님 아들도 미래에 그럴 거라는데 미안한데 만약에 내가 결혼을 해서 자식이 생기면 우리 집에 콩밥은 없어. 무슨 망상을 하고 있는 거야. 그건 와이프 마음이라고요? 아. <laughs> 아, 밥은 내가 하면 되지. 요즘에 씻겨져 나오는 그 쌀도 많아요. 쌀값 비싸요? 괜찮아요. 저희 아버지가 요즘에 농사 짓고 계셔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. 쌀은. 쌀은 여주쌀 맞죠? 저희 아버지가 여주 사람이에요. <laughs> 쌀을 위해 태어났다. 제가 또 여주 잘 알죠? 여주 이행시 해달라고요? 하지 마세요. 안 해요. 미친놈들아. 안 합니다. 지랄 마세요. 안 합니다. <laughs> 여기 안 살아서 안 해요. <laughs> 추억말 다행이다래. 아. 투수 존나 싫어. 어떡해 어떡해. 맨날 봐도 싫어. 어떡해 어떡해. 투수 존나 싫어. 어떡해 어떡해. 맨날 봐도.